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질염을 자연적으로 완화하는 다섯 가지 요법. 질염은 질 안쪽 벽의 점막에 염증이 생기는 것이다. 질염은 병균성 박테리아의 과도한 증식, 효모 감염, 영양 결핍 혹은 질내 세균총의 피에이치 변화 등으로 인해 생길 수 있다. 질염을 자연적으로 완화하는 방법이 있을까? 질염은 불쾌한 쓰라림 및 악취, 질 가려움, 질 분비물의 질감 및 색깔 변화로 특징 지어진다. 이것은 가임기 동안에 아주 흔하지만 에스트로겐 분비량 감소로 인해 폐경기에도 나타날 수 있다. 질염은 보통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하지 않지만 질내 피에이치를 회복하고 기타 감염 발생을 예방하기 위해 치료법을 찾는 것이 필요하다. 다행히도 일반적인 의학적 치료에 더해 회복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는 자연적인 해결책들도 있다. 이 글에서는 질염 치료를 위한 다섯 가지 흥미로운 대안 요법을 알아볼 것이다. 관련 문제가 있다면 한번 시도해보자. 질염을 자연적으로 완화하는 다섯 가지 요법. 일. 마늘차. 마늘의 황성분은 질염을 자연적으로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항생, 소염, 항진균 작용을 한다. 마늘차를 외용으로 바르면 질내 세균총의 박테리아 활동을 조절할 수 있어 병균에 대한 보호막을 형성한다. 재료: 생마늘 삼 쪽, 물 두 컵, 오백 밀리리터. 만드는 방법. 먼저 마늘을 다진 다음 끓는 물이 든 냄비에 넣는다. 십 분에서 십오 분간 끓인 후 거른다. 사용 방법. 거른 물로 질 부분을 세척한다.
일주일 동안 하루에 두 번 반복한다. 이. 당화욱 플랜틴 차. 당화욱 플랜틴 차는 질염이 나타나게 만드는 호르몬 불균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것의 소염작용은 질 점막의 자극을 완화해 통증 및 분비물 과다를 해소한다. 재료. 당화욱 일 티스푼 오 그램, 플랜틴 일 티스푼 오 그램, 물 한 컵 이백오십 밀리리터. 만드는 방법. 먼저 물을 끓인 다음 물이 끓기 시작하면 잎을 넣는다. 불을 줄이고 삼 분에서 오 분간 끓인다. 불을 끈 다음 뚜껑을 덮고 십 분간 우린다. 사용 방법. 이 주 연속으로 하루에 두 번 마신다. 코코넛 오일과 비타민 E. 코코넛 오일의 항균 및 항진균 성분이 비타민 E의 보습 성분과 결합되면 질염 증상을 위한 완전한 치료제가 된다. 이것을 외용으로 바르면 가려움 및 쓰라림을 완화할 수 있으며 악취를 중화하고 질 분비물 과다나 질 건조증을 해소할 수 있다. 재료. 코코넛 오일 이 스푼 삼십 그램, 비타민 E 오일 일 티스푼 오 그램. 만드는 방법. 코코넛 오일을 비타민 E 오일과 섞는다. 사용 방법. 염증 부위에 이것을 바르고 효과가 나타나도록 헹구지 않고 둔다. 일주일간 자기 전에 사용한다. 알로에베라와 티트리 오일. 알로에베라의 성분을 티트리 오일의 항진균 및 항균 성분과 결합하면 질염으로 인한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는 효과적인 치료법이 된다. 이 재료들은 민감한 부위의 천연 윤활제 분비를 자극한다.
이것은 질내 세균총의 건강한 박테리아의 증식을 돕는다. 또한 박테리아와 효모를 제거하고 염증, 악취, 쓰라림을 해소한다. 재료: 알로에베라 겔 삼 스푼 사십오 그램, 티트리 에센셜 오일 다섯 방울. 만드는 방법: 알로에베라 겔을 티트리 에센셜 오일과 섞는다. 사용 방법: 질 바깥쪽에 이것을 바르고 헹구지 않고 둔다. 일주일간 하루 이 회 반복한다. 오. 우유와 강황. 강황의 항진균 및 항생 성분은 몸의 방어력을 강화해 효모와 박테리아를 막는다. 이것은 뇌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지만 질염의 증상을 완화하기 위해 우유와 섞어서 먹을 수 있다. 재료: 강황가루 일 티스푼 오 그램, 우유 한 컵 이백오십 밀리리터. 만드는 방법: 우유 한 컵을 데운 다음 강황 가루를 넣는다. 사용 방법: 팔 일에서 십 일간 하루에 한 번 마신다. 질 부분에 불편함을 느끼는가? 질 분비물에 변화가 있는가? 질염의 증상 중 어떤 것이라도 경험하고 있다면 이 요법들 중에 한 가지를 골라 시도하여 최대한 빨리 문제를 해결하자. 그러나 문제가 지속된다면 부인과 의사의 상담을 받아야 한다. 질자극성 피부염 원인과 치료법. 여성들이 살면서 한 번씩은 겪게 되는 것이 질자극성 피부염이다. 원인에 따라 냄새가 나거나 발갛게 되거나 통증이 생기는 등 여러 가지 증상이 동반된다. 이 글에서는 질자극성 피부염 원인과 치료법을 소개한다. 더 많은 것을 읽으십시오.
회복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는 자연적인 해결책들도 있다. 이 글에서는 질염 치료를 위한 다섯 가지 흥미로운 대안 요법을 알아볼 것이다. 관련 문제가 있다면 한번 시도해보자. 질염을 자연적으로 완화하는 다섯 가지 요법. 일. 마늘차. 마늘의 황성분은 질염을 자연적으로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항생, 소염, 항진균 작용을 한다. 마늘차를 뇌용으로 바르면 질내 세균총의 박테리아 활동을 조절할 수 있어 병균에 대한 보호막을 형성한다. 재료: 생마늘 삼 쪽, 물 두 컵, 오백 밀리리터. 만드는 방법. 먼저 마늘을 다진 다음 끓는 물이 든 냄비에 넣는다. 십 분에서 십오 분간 끓인 후 거른다. 사용 방법. 거른 물로 질 부분을 세척한다. 일주일 동안 하루에 두 번 반복한다. 이.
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질염을 자연적으로 완화하는 다섯 가지 요법. 질염은 질 안쪽 벽의 점막에 염증이 생기는 것이다. 질염은 병균성 박테리아의 과도한 증식, 효모 감염, 영양 결핍 혹은 질내 세균총의 피에이치 변화 등으로 인해 생길 수 있다. 질염을 자연적으로 완화하는 방법이 있을까? 질염은 불쾌한 쓰라림 및 악취, 질 가려움, 질 분비물의 질감 및 색깔 변화로 특징 지어진다.
이것은 가임기 동안에 아주 흔하지만 에스트로겐 분비량 감소로 인해 폐경기에도 나타날 수 있다. 질염은 보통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하지 않지만 질내 피에이치를 회복하고 기타 감염 발생을 예방하기 위해 치료법을 찾는 것이 필요하다. 다행히도 일반적인 의학적 치료에 더해 당화욱 플랜틴 차. 당화욱 플랜틴 차는 질염이 나타나게 만드는 호르몬 불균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것의 소염작용은 질 점막의 자극을 완화해 통증 및 분비물 과다를 해소한다. 재료: 당아욱 일 티스푼 오 그램, 플랜틴 일 티스푼 오 그램, 물 한 컵 이백오십 밀리리터. 만드는 방법. 먼저 물을 끓인 다음 물이 끓기 시작하면 잎을 넣는다. 불을 줄이고 삼 분에서 오 분간 끓인다. 불을 끈 다음 뚜껑을 덮고 십 분간 우린다. 사용 방법. 이 주 연속으로 하루에 두 번 마신다. 코코넛 오일과 비타민 E. 코코넛 오일의 항균 및 항진균 성분이 비타민 E의 보습 성분과 결합되면 질염 증상을 위한 완전한 치료제가 된다. 이것을 외용으로 바르면 가려움 및 쓰라림을 완화할 수 있으며 악취를 중화하고 질 분비물 과다나 질 건조증을 해소할 수 있다. 재료: 코코넛 오일 이 스푼 삼십 그램, 비타민 E 오일 일 티스푼 오 그램. 만드는 방법. 코코넛 오일을 비타민 E 오일과 섞는다. 사용 방법. 염증 부위에 이것을 바르고 효과가 나타나도록 헹구지 않고 둔다. 일주일간 자기 전에 사용한다.
알로에베라와 티트리 오일. 알로에베라의 성분을 티트리 오일의 항진균 및 항균 성분과 결합하면 질염으로 인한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는 효과적인 치료법이 된다. 이 재료들은 민감한 부위의 천연 윤활제 분비를 자극한다. 이것은 질내 세균총의 건강한 박테리아의 증식을 돕는다. 또한 박테리아와 효모를 제거하고 염증, 악취, 쓰라림을 해소한다. 재료. 알로에베라 겔 삼 스푼 사십오 그램, 티트리 에센셜 오일 다섯 방울. 만드는 방법. 알로에베라 겔을 티트리 에센셜 오일과 섞는다. 사용 방법. 질 바깥쪽에 이것을 바르고 헹구지 않고 둔다. 일주일간 하루 이 회 반복한다. 오. 우유와 강황. 강황의 항진균 및 항생 성분은 몸의 방어력을 강화해 효모와 박테리아를 막는다. 이것은 뇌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지만 질염의 증상을 완화하기 위해 우유와 섞어서 먹을 수 있다. 재료. 강황가루 일 티스푼 오 그램, 우유 한 컵 이백오십 밀리리터. 만드는 방법. 우유 한 컵을 데운 다음 강황 가루를 넣는다. 사용 방법. 팔 일에서 십 일간 하루에 한 번 마신다. 질 부분에 불편함을